안녕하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장위8구역 공공재개발 지구 내 시세 대비 3분의 1 가격인 경매 물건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서울북부지방법원 진행 중인 사건번호 2024 타경 114496 강제경매 사건으로 매각기일 2025년 6월 4일, 소재지는 서울시 성북구 장위동 89번지 23호 태영주택 지하층2호. 감정가 1억 6천만원, 입찰가는 감정가의 100% 1억 6천만원, 입찰보증금 10% 1,600만원. 대지권 24.06제곱미터 7.28평, 건물면적 31.61제곱미터 9.56평, 방 2개, 거실 및 주방, 욕실. 남대문중학교 남서측, 지하철 6호선 돌곶이역이 있으며 주위는 단독주택 및 다세대주택, 아파트, 근린생활시설 혼재, 인근의 버스 정류장 등 소재 제반 교통상황은 보통입니다. 법원 현황조사서를 보면 전입세 대열람 내역 없습니다. 등기사항 전부증명서를 보면 2014년 4월 16일 근저당 하나은행 3,600만원 말소기준 권리입니다. 매각물건 명세서상 최선순위 설정은 2014년 4월 16일 근저당권으로 조사된 임차 내역 없습니다. 매각물건 명세서 비고란에는 2일 본 경매물건은 장위8구역 공공재개발 정비사업구역 내로 2023년 12월 29일자로 정비구역 지정고시, 2024년 1월 10일자로 사업시행자 서울주택도시공사가 지정고시되었으며 2024년 4월 29일자로 주민대표회의가 구성되어 사업 추진 중입니다. 이 장위 8구역은 조합을 구성하지 않는 사업 방식으로 이 사건 소유자 이땡땡은 토지 등 소유자에 해당되며 현재 사업 단계에서 분양 여부 및 현금 청산 여부 등은 결정되지 않았다고 되어 있습니다. 3. 해당 지번을 매수할 경우 토지 등 소유자의 권리를 승계 취득할 수 있으며 매수인이 부담할 부분에 대해서는 현 시점에 파악할 수 없다고 되어 있습니다. 오늘 설명드린 장위8구역 공공재개발 정비사업구역 내에 있는 빌라는 대법원에 공개된 기본정보와 스피드옥션을 참고하여 작성하였습니다. 작성자 의견을 말씀드리면 본 경매 물건은 장위8구역 공공재개발 정비사업구역 내에 있으며 사업 시행자는 서울주택도시공사, 소유자는 토지 등 소유자에 해당되어 경매 낙찰자는 토지 등 소유자의 권리를 승계 취득할 수 있으며 2025년 4월 21일 삼성물산이 시공사로 선정되었습니다. 건축 규모는 지하 3층, 지상 46층, 총 21개 동, 2801세대, 5분 거리 지하철 6호선 돌곶이역이 있으며 향후 GTX C 노선 광운대역 정차 예정으로 강남, 수도권 주요 권역까지 20분 내에 이동이 가능하게 될 것이며 성북구청 담당자와 인근 공인중개사에서는 이 경매 물건에 대한 문의가 폭증하고 있다며 공인중개사 대표는 본 경매 물건과 비슷한 지층빌라의 시세는 3억 후반에서 4억 초중반에 거래되고 있어 낙찰받으려면 2억 5천만 원 이상 될 것으로 보이며 최근 시공사 선정으로 매물이 소진되는 등 점차적으로 올라가는 추세. 인근 장위 자이레디언트 26평 시세 11억 중반, 입찰에 관심 있으신 분, 경매는 토지거래 허가를 받지 않아도 되니 권리 승계 취득 여부, 시세 분석, 기타 권리관계에 대하여 다시 한번 확인이 필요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선호경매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